어, 자, 전도, 전도가 제대로 이제 해야 되는데, 우리는 기도 제목이 뭐냐? 세계 최고 전도자다. 항상 그 세계 최고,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이제 행복해지고 세계 최고 됩니다. 그래서 항상 그렇게 생각하고, 그럼 누가 그럴 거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다 해준다. 이걸로 무장을 하셔야 돼요. 그게 왜 예수 믿고 잘 안 되느냐? 뭐 두 개 중에 한 개가 잘 안 돼. 두 개 다 안 되든가. 어? 최고 되겠다 그런 생각이 없단 말이지. 그러니까 그렇고. 또 안 그러면 또 자기가 하려고 하는 거라. 그러니까 정신 문제고 오지. 어? 그런 게 아니라 최고 되는데 난 최고가 되게 돼 있단 말이야. 어, 내가 되려고 맘만 먹으면 되게 돼 있어. 왜 그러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이 부분으로 안 되면 언제까지 계속하고 그러면 되나? 될 때까지 계속해. <laughs> 계속하다 보면 언젠가는 그렇게 생각이 돌아갈 날이 오겠지. 그죠? 그 생각만 그러 돌아가면 끝이라. 그럼 편안하잖아요. 하루를 살아도. 누가 내보고 하라나. 그지? 완전 복음. 음, 우리가 할 거는 두 가지다. 그죠? 완전 복음하고 그 다음 믿음으로 사는 거 하고 두 가지가 돼야 돼. 평생에 일해야 될 게 두 가지라. 완전 복음 뭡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싹 다 해준다 이거야. 하나님이 뭐 기도하면 장사도 되게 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최고가 만들어주고 이거 참 싹 다 해준다. 어? 어, 그것이 이제 완전 복음이고, 예, 공부를 해도 그죠? 하나님이 뭐 알아서 다 좋은 선생님 붙여주고 좋은 친구 붙여주고, 어? 하나님이 뭐 머리도 주고 건강도 주고 돈도 주고 싹 다 한다 이거라. 그래가 세계 최고 공부 잘하게 만들어주는 거라. 그 하나님이 하셔야지, 그죠? 아, 우리가 뭐 어떻게 할래도 한계가 있잖아. 부모가 뭐 하나님도 아니고 어디까지 해줄고, 그죠? 밥이나 한 그릇 해주는 것도 고맙게 생각하지. 머리를, 나쁜 머리를 좋게 해줄 수가 없잖아. 근데 하나님 하면 되지, 그지? 나사만 하면 딱 쪼아주면 되는 거라. 그러면 제정신이 딱 돌아, 그죠? 천재가 돼버리는 거야. 그 하나님 하면 되겠네. 그 완전 복음. 그 다음 두 번째는 뭐죠? 믿음으로 살아라. 어, 믿음으로 산다. 믿음 안에도 산다는 말은 주를 위해서 살아라. 말이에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라. 그 말이에요. 그 주인으로 모신다는 거는 뭐죠? 근데 내가 주를 위해서 산다 이거라. 지금까지는 나를 위해 살았지만은 이제는 나를 위해 사는 거를 죽이고 이제는 주를 위해 사는 내가 산다 이 말이에요. 음, 어, 죽어야 될 거 살아야 될 거. 그거 잘하시면 되겠지. 그 주를 위해 살, 살고 어떻게 또 살아야 되는가? 사랑의 종으로 살아라. 어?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살아라. 남을 위해서 살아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아라. 불쌍한 사람 위해 살고 약한 사람 위해 살고, 그죠? 응? 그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 할, 해줄 일이 참 많다고. 우리는 뭐 남을 위해 살아 이러면, 아, 나는 뭐 남을 위해서 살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안 그렇지. 남을 위해서 살라는 마음이 없어서 그렇지. 내가 남을 위해서 살라고 마음 먹으면 할 게 천지라 지금. 팔다리 있겠다, 그죠? 뭘 못하겠어 내가. 그런 식으로 그렇게 살면은 본인이 행복해져요. 하나님 우리를 그래 만들어놨어. 내가 주를 위해서 살 때 행복하고 남을 위해서 살 때 행복하도록 엔돌핀이 나오도록 요래는 만들어놨단 말이에요. 지를 위해서 살면 어찌 됩니까? 독이 나오도록 해놨어. <laughs> 그러니까 그 지를 위해서 하니까 막 자꾸 막 몸이 붓고 이상한 거라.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님 다 그래 만들어놨어. 그래 우주가 안 돌아가겠나? 그래야 가정이 돌아가지. 어? 부부 둘이가 자꾸만 지를 위해 살아봐라. 그죠? 부인 보고 말이니 내를 위해 살아라. 어? 네가 나한테 해준 게 뭐냐? 뭐 이래 놓으면은 가정 깨진다. 부인 신길라면 확 엎어본다. 부인도 마찬가지지. 남편한테, 그죠? 아, 남편을 위해서 뭐 이렇게 챙겨주고 뭐 이러면 되는 거지. 어? 네가 내한테 해준 게 뭐냐 말이야. 이렇게 놓으면, 그죠? 그, 그 싸움 안 나겠어 둘이가. 그게 제일 기본 단위가 가정인데, 남남끼리 둘이 만나가지고 서로 사랑하면서 사는 제일 작은 공간이 가정인데 지금 거기서만 성공하면 된다 말이야. 에, 그리고 그 사랑을 키워가 확장시켜가, 그죠? 아프리카까지 <laughs> 사랑하고 이렇게 하면 지구가 조용할 거야, 그죠? 전쟁이 왜 납니까? 욕심 부리니까 나지. 아, 서로를 위해 살아봐라. 전쟁 질 게 뭐 있나 안 그래? 서로 도와, 도와주는데 말라 전쟁을 집니까? 그런 식으로 하고요. 이것이 전도 열매 맺는데 아주 중요하다. 왜 그러냐면은 전도 열매는 내가 맺는 게 아니라고. 왜 전도가 힘드느냐? 자기가 전도 열매를 맺으려 한단 말이야. 그게 이제 이게 무식한 거지. 전도 열매는 하나님이 하는 거예요. 그 나는 그런 게 완전 복음이 준비되고 섬기는 종으로, 사랑의 종으로서만 내가 나를 자꾸 만들어 나가면은 하나님이 거기다가 붙여주면 전도가 성립이 되는 거예요. 음? 그 내가 인간이 모자라지, 욕심이나 부리지, 남하고 싸움질이나 하지, 집 밖에 모르지, 말도 안 소리 해살지, 어? 붙이 좀, 아, 다 베리놓지, 음? 가만 놔놓으면 교회생활 잘하고 훌륭한 사람 될 건데, 그거를 막 지끄러 만들라고 깔짝거려 갖고요. 전부, 아, 다 베려놓는 거라. 욕하게 만들고, 교회 욕하고, 담임 목사 욕하고, 온 욕을 하게 만들어 놓은 거라. 그 하나님 볼 때 신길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어? 신길 나겠지? 아, 다 베려놓은 거라, 이거.
그러니까 이제 절대로 전도를 안 붙이지, 그죠? 붙이도 똑지 같은 거 있지. 그것만 붙이는 거라. <laughs> 그 지는 전도 됐다고 좋아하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바이러스 덩어리라 지금. 그 전도가 아니라고. 전도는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면서 전도운동에 쓰임 받은 사람 일, 렘넌트 일곱 명. 이 사람들은 뭐냐? 그 이제 어, 이 세상에 그지? 어, 요셉, 모세, 애굽을 받고, 사무엘, 다윗은 블레셋을 받고, 엘리, 엘리사는 아람을 받은 거야. 아, 이게 전부 다 이 사람들이 저 창세기 삼 장 문제에 빠져 있고 열두 가지 문제에 빠져 있구나. 이 복음 안 들으면은 이 나라는 망하는구나. 이렇게 깨닫고 복음 전한 줄 깨달으시 바랍니다. 눈이 열려 있었다. 그 남이 못 보는 거를 보고 남이 못 가는 곳을 가고 안 가는 곳을 다 가는 거지. 초대교회 마찬가지. 에, 초대교회가 마찬가지라. 아, 이 땅이 전부 창세기 삼 장 문제구나. 열두 가지 문제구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네. 그래가지고 이 복음 전하기 위해서 기도해 성령 충만 받아가지고 어, 딴 것까지 그리스도 증거인 줄 깨달으시 바랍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눈이 열려가지고 어, 세상의 문제를 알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할 때, 그래가지고 정말 진짜 복음 전하잖아요. 진짜 복음이란 건 너무 쉬운 거거든. 훈련받고 자식할 것도 없어. 그냥 복음이 뭔지 알아보면 진짜 복음이라. 음? 어, 복음이 창세기 삼 장 문제 해결하는 복음이지 안 그래? 음? 그 창세기 삼 장 한 개는 알아야 돼. 그래야 복음이 되는 거예요. 창세기 삼 장에서 일어난 사건 해결하려고 온 게 복음이거든. 그러니까 그 정도는 알아야지. 그래가 이제 그러니까 이제 막 현장 가서 그죠? 복음을 막 전하잖아요. 기도하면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사람을 붙여주는 거라. 그래가 복음 전하니까 그 사람이 지옥 갈 사람이 천국을 가게 되는 거야. 그 시간에 하늘문이 열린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 삼십 절 돌아온 탕자. 그 탕자가 돌아오니까 하늘문이 열리죠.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 육십 절. 이 자기 돌 던지고 죽이려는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하니까 그죠? 하늘문이 열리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하늘이 열리는 줄 깨달으시 바랍니다. 그 복음 전하는 시간은 하늘과 땅에서 잔치 일어나는 시간이죠. 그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제일 중요한 거라. 다른 거 뭐 대통령 이런 건 별거 아니라 그거는. 뭐 저끼리 그냥 뭐 하는 것이고. 하나님 볼 때는 뭐 대통령이 또 필요한 것도 아니고 국무총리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죠? 복음 전해가지고 천국 문만 열면은 제일 좋아하는 거라. 그렇겠죠? 응? 이 우주도 이 뭐 하나님 뭐가 중요하게, 하나님께 중요하게 이렇게 한 개도 딱 한 개밖에 없어요. 복음 전해서 응? 사람 살리라. 그래 그 눈만 하나 열리가 하면은 말이죠. 일 장 팔 절 성령이 권능을 주시게 돼 있는 거야.
성령이 권능을 줘가지고 하늘 군대가 동원되고 흑암이 꺾어지고, 응? 가정이 회복되고 경제가 회복되고 건강이 회복되고 놀라운 기적이 막 일어나는 거라. 딱 한 가지만 하면 돼. 복음 전해가지고 사람 살리라. 응? 지옥 갈 사람 천국 여주라. 그것만 하면은 하나님이, 이게 이제 영적 전쟁이라면, 영적 전쟁이라는 건 귀신아 나가라 이게 아니고, 영적 전쟁은 복음 전해가지고 그 사람을 천국 들어가게 해주는 거예요. 그게 제일 중요하다면, 에, 그게 영적 전쟁이라고. 그게 우리가 막 현장 가서 막 예수 이름으로 귀신아 물러가라, 막 귀신아 나가라, 어? 병 고쳐줘라, 막 이런, 이런 거를, 그런 건 하나의 그 뭐랄까 그, 어, 이 메인 잡을 하는 상황에서 약간 가외로 하는 거라 그랬거든. 그게 메인 잡이 아니라고. 우리 메인 잡은 뭡니까? 복음 전해가지고 천국 집에 엮는 거예요. 알겠죠? 이게 메인 잡이고, 그걸 하다 보면 막 귀신아 나가라도 하고 막 병 기도해가 병도 고치고 그러는 것이지. 그게 이제 저 메인, 메인을 놓쳐보면 안 된다 말이에요. 자기 주업을 놓쳐버리고요. 엉뚱한데 처박혀갖고 막 기도하고 병 고치고 이런 것만 하고 있으면 말이죠. 그 맛이 간 거라 지금. 그 왜 그러고 다니나 말이에요. 기도해가 병 고치고 귀신 쫓을 때도 뭐 때문에 그럽니까? 사람 살리려고. 복음 전해가지고 천국 보내려고. 그 시범을 좀 보여가, 그죠? 이 사람들이 와 진짜 예수 믿으니까 되네. 어? 우리도 믿을란다 이러려고 하는 것이지. 에? 그거 막 귀신 쫓고 병 고치고 그게 그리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병 고치면 말고고, 그죠? 천국 가야지. 병 걸려도 천국 가는 게 낫다, 그죠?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제 그 열왕기하 육 장 팔 절 이십일 절 불말과 불병거가 동원되고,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어, 뱀과 전갈을 밟고 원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셨느니라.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성령의 힘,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그 하나님 나라는 알겠죠? 성령이 함께 하시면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면은 거기가 하나님 나라라. 어, 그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이냐? 모든 게 해결되는 것이 하나님 나라라. 마귀 나라는 멀쩡한 놈도 말이야 반좀 죽이는 게 마귀 나라라. 되는 게 한 개도 없다고. 내 아프고 일하면 되지도 않고 이게 마귀 나라. 하나님 나라는 뭡니까? 몸도 회복되고 영과 혼과 육이 다 회복되고, 어? 가정도 회복되고 인생도 회복되고 전부 다 회복돼 버리잖아요. 그게 복음이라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게 하나님 나라다. 그래서 우리는 뭘 생각하는가? 많은 종교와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은 지금 현장은 어떠느냐? 현장을 봐야 되는 거야. 현장은 전부 사람들이 막 헤매는 거야. 헤매. 어? 막 헤맨다고. 너무 쉬운 거를 모르니까. 아니, 창세기 삼 장 문제 때문에 네가 헤매는 거고, 예수 믿으면 끝난단 말이야. 응? 그 쉬운 말을 누가 안 해주니까 막 이것이 진리냐 저것이 진리냐 뭐 어디가 이단이냐 어디가 참단이냐 하고 뭐 이단이고 참단이고 간에 예수 믿고 천국 가라, 알겠지?
너가 말하는 참단이 답이 없단 말이야 지금. 음? 아무 답도 없는 아들이 그런 거나 좋아하는 거라. 이단이다 참단이다 그런 말싸움 할 시간에 전도해가지고 사람 살리라 말이야. 지금 말장난하지 말고 멍청이들아. 응? 사람 물에 빠졌는데 그지? 이 로프가 미제냐 일제냐. <laughs> 그거 왜 지랄이냐. 아무거나 던지가 살리라 그냥 알을. 사람 살리는 게 중요하잖아. 아, 다 빠지, 다 죽고 있는데 그죠? 그 앉아가 매 저기 싸우는 거라. 로프 잘 만들었냐 못 만들었냐. 그래서 살면 안 되지. 자, 이런 걸 볼 때 그럼 내가 나, 그럼 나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어? 그럼 나라도 복음의 줄을 던져가지고 물에 빠진 사람들을 살려야 되겠다. 아시겠죠? 나라도 그래야 되겠다 이거라. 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고 뭐 아는 것도 별로 없고, 어? 내가 무슨 신학교 나온 것도 아니고, 내가 무슨 뭐 성경을 백 번 읽은 사람도 아니고, 뭐 대강 그런 사람이지만은, 응? 그래도 뭐 하나님 은혜로 내가 교회까지 와서 복음 들었으니까 간단하네 복음. 문제는 창세기 삼 장이고 답은 복음이네 보니까, 그죠? 아, 그 바보라도 하겠네. <laughs> 그래. 그럼 내라도 전해야 되겠다. 그럼 마음 먹는 순간 어찌 됩니까? 성령이 함께하고 하늘 군대가 동원되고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쉽죠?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그죠? 열매 맺는 전도 속으로 집어넣어보는 거야. 그래야 그게 진짜 전도라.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기도. 우리 열매 맺는 전도자 되도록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창세기 삼 장 문제 알게 하시고 모든 문제 해결자 그리스도 알게 하시고 이 복음은 하나님의 지혜 능력, 인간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능력임을 깨닫고 오직 우리가 복음만 전하면 된다는 너무나 간단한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하며, 이 땅에는 많은 교회도 있고 많은 종교도 있지만은 사람들은 전부 방황을 하고 있고 진리를 찾아 돌아다니고 있는데 우리가 연약한 우리지만 아는 것도 없고 어, 또 능력도 없고 어, 연약한 자들이지만은 이제는 가는 곳마다 복음 전해서 창세기 삼 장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다 살려내게 하여 주시고 세계 최고 전도자들 되게 하시고 열매 맺는 전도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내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성령과 믿음과 지혜 능력 주시며 함께 하시고 인도 역사하셔서 죽은 자 살리고 창세기 삼 장 문제 해결하고 지옥 갈 사람들을 천국 보내게 하시는 놀라운 열매 맺는 전도의 역사가 귀한 주의 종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